오늘 강의는 이 문제에 대해서 두 가지 풀이 방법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에 기존에 많이 하는 풀이들은 이렇게 풀이를 많이 하죠. 뭐 다른 책들에 웬만하면 다 있습니다. 뭐 블랙라벨이라든지 이런 심화교재들이 다 있기 때문에 처음 풀이는 이렇게 많이 합니다. X 더하기 y 자리에 z를 이항하면 3-z라고 쓸 수 있고, 그 다음에 y 더하기 z 자리에 3-x, 그 다음에 z 더하기 x 자리에 3-y. 그러면 이거 곱셈 공식 써가지고 문제를 푸는 방식이 있습니다. 이 방식은 제가 뭐 다른 교재들에도 다 있기 때문에 블랙라벨 같은 문제에 참고해 보면 다 있기 때문에 굳이 풀이를 하지 않겠습니다. 그러면 새롭게 풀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느냐, 그거에 대해서 한번 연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이 공식을 알아두면 아주 유용하게 쓰입니다. X 더하기 y 더하기 z의 세제곱은 x 세제곱 더하기 y 세제곱 더하기 z 세제곱에 3의 x 더하기 y, y 더하기 z, 그 다음 z 더하기 x. 이 공식은 조금 암기해 두는 게 좋습니다. 시험에 자주 등장하기 때문에 이 공식을 알아두면 이 문제는 정말 간단하게 계산이 되겠죠. 자, 어떻게 되느냐? 문제를 풀어주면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3이니까 3의 세제곱은 요 식이 얼마냐면 지금 3이라고 나와 있죠. 그 다음 더하기 3의 x 더하기 y, y 더하기 z, 그 다음 z 더하기 x라고 해서 요거 이항하면 24, 3으로 나누면 정답은 8이다. 이렇게 쉽게 풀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 공식이 왜 성립하는지도 우리 한번 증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증명까지 한번 하면은 x 더하기 y에 더하기 z의 전체 세제곱이 이렇게 쓸 수 있겠죠. 그러면 이 식은 x 더하기 y의 세제곱 3 x 더하기 y의 제곱의 z 더하기 3의 x 더하기 y의 z제곱 그 다음에 z 세제곱 이렇게 쓸 수 있겠죠. 자, 그러면 이 세제곱을 또 계속 풀었습니다. X세제곱 y 세제곱에 그 다음에 3xy의 x 더하기 y 이렇게 쓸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 뒤에 식들을 다 그대로 씁니다. 3의 x 더하기 y의 제곱에 z, 그 다음에 3의 x 더하기 y의 z제곱 더하기 z 세제곱이 되겠죠. 그러면 세제곱들만 먼저 묶었습니다. 그러면 x 세제곱, y 세제곱, z 세제곱에 그다음 가운데 남아있는 것들 자세히 보시면 3에 x 더하기 y로 묶어낼 수 있어요. 자, 묶어내면 자, 이 식부터 먼저 정리할게요. 묶어내고 나면 z제곱이 남죠. 그 다음에 가운데식 한번 봅니다. 묶어내고 나면 x 더하기 y의 z가 남고 그 다음에 맨 마지막 이 식에서는 xy가 남습니다. 그럼 맨 마지막 식이 xy, z, z 해서 인수분해를 해주면 마지막 결론이 나오겠죠. 그러면 z세제곱에 3에 x 더하기 y, 그 다음 z 더하기 x, z 더하기 y라고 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이 공식을 증명해낼 수 있어요. 그러면 이 공식을 알아두면 이 문제를 수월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이 공식 알아두는 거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